열네 분의 희생자분들의 명복을 빕니다. 점심 먹고서야 현장에 갔다 인정하시겠습니까, 오늘?
질문에 대해서 답변할 기회를 줘야지. 이렇게 그냥.
제가 답변할 기회를 드렸고 답변하신 내용에 대해서 반박을 했습니다. 근데 거기에 대한 재반박이 안 되고 있잖아요.
존경하는 용혜인 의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질의 시작하기에 앞서서 이천이십삼 년 칠월 십오일 오송 지하차도 참사로 안타깝게 목숨을 잃으신 고 김명식님, 김학규님, 박성수님, 백갑연님, 안선, 안선정님, 조명국님, 그리고 최수연님과 이수영님, 김영수님과 조선임님, 허영식님과 지승훈님, 김진윤님, 황말래님, 열네 분의 희생자분들의 명복을 빕니다. 아, 네, 지사님 이천이십삼 년도 국정감사에서 대답을 회피하셔가지고 오늘 다시 좀 여쭤보겠습니다. 피피티 띄워주시면 당시 충북의 제출 자료입니다. 아홉 시 사십사 분, 열 시, 열 시 십이 분, 열 시 삼십육 분에 비서실장과 수행비서가 오송 지하차도 침수로 인명피해가 발생하고 있다. 아, 이런 번, 다급한 보고를 번갈아 가면서 해옵니다. 그럼에도 지사께서는 이미 월류가 중단된, 어, 괴산댐 현장을 열 시 오십 분에 돌아보셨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는 열두 시 십 분에 궁평지하차도랑 지척에 있는 옥산에 가셔서 농상, 농작물 침수 피해를 돌아보셨습니다. 심지어 열두 시 사십팔 분에는 보시면 사망자 일곱 명 추정이란 보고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꼼짝 안, 않으시다가 한 시 이십 분, 그러니까 최초 보고 세 시간 사, 사십 분, 참사 발생 네 시간 사십 분 만에야 오송 지하차도 참사 현장에 가셨습니다. 저는 이게 지금도 너무 이상하거든요. 왜냐하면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사실 전날부터 비상 삼 단계가 가동 중이었고 열 시 오십 분에 도통제단이 가동하고 대응 이 단계였습니다. 그러면 도에서는 관내 인명피해 발생 현황에 대해서 지사님을 비롯해서 모든 공직자들이 촉각을 곤두세우고 있어, 있었을 시간이란 말이죠. 근데 제가 확인한 도지사 업추비 집행 내역을 보면 십오 일 농작물 피해 점검, 그러니까 아까 옥산에 가셨던 거기 그 이야기인데 여덟 명이 식사를 하셨어요. 그리고 카드 결제 시간이 한 시 팔 분입니다. 네. 그러니까 종합을 하면 충북 도소관 지하차도에서 참사가 나서 일곱 명 사망했다는 보고가 올라갔는데 옥산까지 쭉 둘러보시고 직원들하고 점심으로 짜그리 드시고 그러고 나서야 현장에 가보셨다. 이게 충북에서 제출한 자료들만으로 구성되는 네, 당시 지사님의 당일 행적입니다. 어, 여기에 대해서 오송참사 보고 받았는데 그렇게 위험한지 모르고 점심 먹고서야 현장에 갔다. 인정하시겠습니까, 오늘?
저에게 발언할 시간을 좀 주시겠습니까?
네, 인정하시겠습니까?
아니, 그렇게 얘기하시면 너무나 많은 이야기가 거기 들어 있어서 제가 어떻게 발언할 수가 없으니까 저한테도 말씀
아니, 그렇게 시간 끌지 마시고요.
한 삼십 초만이라도 발언할
시간 끌지 마시고 그럼 삼십 초 답변해보세요.
삼십 초?
네.
아, 제가 아무리 양심이 없고 두껍고 무능한 도지사라 할지라도 궁평차도에서 희생자가 나오고 있는데 거기를 가지 않고 무슨 괴산 원류 현장을 가거나 그럴 일은 없습니다. 의원님, 제가 아, 국회의원을 한 지역이 세월호 지역입니다. 예? 세월호에서 그 참사를 다 경험한 사람으로서 한 명이라도 거기서 도민이 희생됐다는 얘기를 듣고 제가 거기를 가지 않고 딴 거를 가는 그런 무책임한 도지사라고 어떻게 생각을 하십니까? 제가 그 현장에 점심을 먹고 현장에 갔을 때, 가만있어.
네, 삼십 초 넘게 드렸고요.
갔을 때까지도
보시면 저게요, 그 수행비서가 보고를 했다, 비서실장이 보고를 했다라는 내용이, 내용이 국회에 제출하신 자료입니다.
그 비서실장에도 문제가 없다고 보고를 해서, 아, 그러니까 제, 제,
충북도에서. 그럼 그 자료가 허위로 제출하셨다는 말씀이세요?
저한테 좀 시간을 주십시오. 예?
아니, 시간 드렸잖아요.
<laughs> 그래.
그 자료 말씀하신 거에 대해서 제가 다시 반박을 한 거고요.
아, 허위의 내용이 그
보고된 내용이 그러면 국회에 허위로 자료를 제출했다라는 말씀이신가요?
허위 제출이 아니고 그 내용을 지금 잘못 파악하고 있다 그런 말입니다.
몇 시에 보고 받으셨어요, 지사님 그러면?
아니, 그 시간을 맞는
아니요, 다, 다 차치하고 몇 시에 보고 받으셨어요?
저기 의원님이 제출된 그 시간이 맞을 거예요. 아, 그런데 그러면 여기 비서
맞으면 보고 받고 나서도 옥산 가시고 식사하신 게 맞죠. 제출된 게 맞으면요.
아니 그때
제출된 자료랑 지사님이랑 지금 다른 얘기를 하고 계신 거잖아요.
이거는요 이백 명의 참고인이 조사를 받았고요. 마흔두 명이 재판을 받고 있는 일입니다.
됐습니다. 그때 당시에 제가 작년 국정감사에서 제가 한 말이 다 맞다면, 네, 제가 드린 말씀이 다 맞다면 본인은 사퇴해야 되는 거다라고 말씀하셨는데요.
어떻게 이렇게 몽매한 말씀을 그렇게 하셔요? 계속
그 생각 변함 없으시죠?
이런 질의가 어디 있습니까? 어?
아니, 지사님이 작년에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그 생각에 변함 없으시냐고요.
위원장님께 좀 건의를 드리겠는데 이런 질문에 대해서 답변할 기회를 줘야지 이렇게 그냥
제가 답변할 기회를 드렸고 답변하신 내용에 대해서 반박을 했습니다. 근데 거기에 대한 재반박이 안 되고 있잖아요. 충북에서 제출한 보고 시간이 맞다고 하시지 않으셨습니까?
자,
그 보고 내용에 그렇게 일곱 명, 열 시, 열한 시 그때 보고 내용에 그렇게 몇 명이 사상을 했다거나
근데 그 보고는 받았지만 옥산에도 가고 식사도 했다.
자,
죽었다거나 그런
그 내용이 들어가 있습니다.
잠깐만요.
네.
없습니다. 그러니까
들어가 있다고요. 국회에 제출한 자료 보시면.
용혜,
저는요, 위원장님
여기 실무자가 있으니까 답변을
잠깐만요.
시간 멈춰주세요. 네.
자, 용혜인 의원님, 그 제가 한 삼십 초를 더 드릴 테니까요. 어, 지사님 말씀 듣고 계속 지, 진행을 좀 해주시죠. 약 한 삼십 초만 답변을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어, 용혜인 의원님 또 차분히 또 질의 좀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그때는 이제 아홉 시 사십 분경에 제가 부지사를 궁평차도에 그런 어, 위험성이 있다는 얘기를 듣고 파견을 하고, 그때 당시에는 괴산군의 월류로 인해서 천 명이 대치를 하, 대피를 하고, 그리고 어, 충주댐 일대에 육천 명이 대치를 한 위급한 상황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제 괴산을 출발한 것이고, 그러면서 또 수시로 비서실장으로부터 그쪽 상황을, 이쪽 궁평 상황을 보고를 들었는데, 에, 처음에는 조금 인명피해가 한 명이 있다가 한 명 실종됐다는 얘기가 있고, 또 살아서 에, 심정지에서 풀려났다는 보고도 있고 해서 그렇게 심각하게 느끼지를 못한 상황에서 제가 한 시에 거기 도착, 한 시 이후에 도착했을 때도 소방본부의 보고가 실종자가 없었습니다.
네.
그 현장에서도. 그렇기 때문에 그런 일이 벌어진 것이지, 제가 그런 일을 알고서도 거기를 가지 않고 딴 곳을 갔다는 이런 얘기를 반복하고 계시기 때문에.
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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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지사님, 네, 이례적으로 여원 문제가 지금 많은 도민과 희생자 가족 그리고 또 언론에서 지적하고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지사님의 말씀을 들었고요. 또 많은 자료와 언론 보도를 통해서도 또 우리 국회에서도 파악하고 있습니다. 어, 그, 그, 그 부분에 대해서 또 국민들의 그 의구, 의구저, 그 의구심에 대해서는 충분히 또 이 질문을 받아야 될 처지이기 때문에 이제 우리 용혜인 의원님 계속 질의해서 어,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네.
아홉 시 삼십 분에 월류는 중단이 되었고요. 아홉 시 사십 분에 그 파견됐던 부지사는 지금 어, 지사님은 아무 기소도 되지 않았지만 그 부지사는 현장에 나갔었다. 아, 그 충북도의 모든 책임을 혼자 지고 지금 재판을 받고 있는 중입니다. 그리고 보-, 제출한 자료는 맞지만 허위는 아니다. 제출한 자료는 맞지만 그 내용은 잘못됐지만 또 허위가 아니다라는 이야기를 과연 이것을 지켜보고 있는 유가족분들과 생존자분들 그리고 국민들께서 어떻게 판단하실지, 저는 수행비서와 비서실장 이 자료를 제-, 작성하고 제출했던 사람까지 포함해서 반드시 위원회 차원의 국정조사가 이루어져야 한다는 점 위원장님께 다시 한번 요청드립니다. 다음 질의로 넘어가겠습니다. 김영환 지사님, 그리고 시간 잠깐 멈춰주시고요. 이범석 시장님 나와 계시죠? 네, 마이크 있으신가요? 네, 앞으로 나와주세요.
네, 발언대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네, 지사님, 제가 들고 있는 이거 시민조사위에서 올해 사월에 발간한, 발간한 진상조사 보고서입니다. 어, 시, 그 누구도 오송 참사에 대한 진상규명을 해, 하지 않아서 시민사회와 전문가들이 직접 이 보고서를 작성을 했습니다. 두 증인께서는 이 보고서를 한 번이라도 처음부터 끝까지 좀 살펴보신 적이 있으십니까?
답변 먼저 해주시죠.
직원들이 면밀히 검토해서 보고를 해서 보고를 받았습니다.
직원들이 검토했다. 시장님은요?
저 요, 요지를 보고받았습니다.
요지를 보고했다. 직접 보지는 않았다라는 말씀이시죠. 네, 일 년이 훨씬 지났는데 지자체에서 자체 조사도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고 이렇게 민간에서 이루어진 보고서조차도 한 번도 직접 보지 않으신다면 과연 재발 방지가 뭘, 무엇을 방지해야 되는지가 도 차원에서 그리고 시 차원에서 제대로 진행이 될 수 있을까 의문입니다. 그 여기에 보시면 오송 참사의 직접적 원인을 두, 두 그 자치단체장이 제공했고 중대재해처벌법 위반 및 업무상 과실치사상의 죄가 있다라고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지사님 이 결론에 동의하십니까?
저는 동의하지 않습니다.
지사님 동의하십니까?
지사님 답변하세요.
진상조사위원회의 그런 주장에 대해서 그거는 지금 검찰 수사가 진행되고 있고 그러기 때문에 지금으로서는 제가 뭐라고 말할 이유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보고서를 보지도 않았, 않았는데 뭘 동의하지 않는다는 건지 의문이고요.
예.
마무리하겠습니다. 자료 제출 요구만 마지막으로 하겠습니다.
네.
이 피해자들과 시민들께 이 보고서가 추사, 추가 조사와 규명이 필요하다고 말하는 부분을 성실하게 답변해야 하는데 그걸 못하겠다면 국회에 좀 해주시고요. 지적사항 범위에서 자료 제출 요구하겠습니다. 마음 같아선 도지사님과 시장님께 직접 쓰라고 하고 싶지만 네, 해당 보고서 보시고 관련한 조사 내용 그리고 규명, 진상규명에 필요한 사안 그리고 제도 개선 내용 검토하셔서 국회에 그리고 저희 의원실에 상세한 답변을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그렇게 하시겠습니까?
네, 네. 네, 제가 좀 정리하고 증인 들어가 앉아 주십시오. 네. 어, 관련된 부분들이 검찰에서 진행되고 있지만 또 주민들의 생명과 안전을 담당하고 이후에도 또 대책을 수립해야 될 어, 충북, 충청북도와 청주시에서는 여전히 주민들의 물음에 대해서 성실히 답변을 해주시고 대책 마련에 임해 주시기 바랍니다. 따라서 용혜인 의원님께서 말씀하시는 이 부분, 지사님 많이 답답하고 또 억울하실지라도 충분한 답변을 해주시고 끝까지 이 문제에 대한 그 진상규명에 협조해 주실 것을 부탁을 드립니다. 그렇게 하시겠습니까?
예, 그렇게 하고 아까 용혜인 의원님이 질의한 것 가운데 우리 에, 부지사가 기소되고 재판받고 있다는 말은 사실이 아니니까 정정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확인해 보겠습니다. 그 확인해 가지고 우리 행정실에서는요, 네, 알려주시기 바랍니다.